드디어 오늘 쇼룸 당일입니다.
저희 안쪽에 여기 쇼룸 있고
이제 이거는 저희의 테마인데
셀카도 찍어갔어요.
고민 선상에 있었던 두 분이랑 같이 일을 했기 때문에 좀 유심히 좀 더 지켜봤던 것 같아요.
아니 그러니까 어차피 우리 둘이 하는데.
아니 단, 단 하나 하고 싶냐고.
아, 둘이 하나 상관없어.
좋을 대로 해.
왜 이렇게 너 내가 무슨 말만 하면 그렇게 그런 식으로 받아들이냐 계속.
내가 어떤 식으로 받아들였는데?
둘이 저희 가서 얘기해.
가야 지금 다른 사람한테 안 흔들려 정신 똑띠 차려야지.
누구랑 먹었어? 누구랑 갔 누구랑 간지 봤어요?
아, 근데 누구랑 갔
오늘 내가 혜빈이랑 조하기로 했잖아. 내가 일부러 한 거야. 나 원래 너랑 하려고 했는데.
지금 내 마음을 정확히 알겠거든? 근데 말을 안 할 거야.
마지막 계좌이체입니다. 마지막으로 원하는 상대에게 전액을 계좌이체해 주세요.
이성을 뒤에 보는 걸 좀 좋아해서 반전에 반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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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속 줄 거야.
사실 백 퍼센트 신뢰를 못하겠어요.
밉기도 하고 약간 좀
기분이 나쁠 때도 있었지만
어떻게 해야 될지 일단 좀 처음엔 좀 막막했는데.
뭐야?
야!
진짜? 어, 이거 근데 너무 좀 와. 이게 있었어?
야, 이건 진짜 완전히 허리를 찔렸다.
이게 있었어.